할렐루야, 우리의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 돌아왔습니다. 일 년 일 독 성경 통독학교 꿀송이보약큐티 인도하는 노록수 선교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십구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갖고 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시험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도 하나님은 또 참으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돌덩어리를 쳐서 르비딤 광야에 물이 펑펑 쏟아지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제 물과 식량 문제를 해결하고 본격적으로 광야길의 행진에 당당하게 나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뜻하지 않는 도전이 몰아칩니다. 출애굽 후 최초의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피곤하여 후미에 뒤처진 약한 자들을 비급하게 치면서 이스라엘을 쳐부수려고 선제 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이 독수리 날개 위에 얹듯이 보호하며 행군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언약의 백성들을 그들이 겁도 없이 건드린 겁니다. 예, 참 겁이 없으면 뭔, 뭔 짓을 못하겠어요. 모세는 즉시 여호수아에게 전투 명령을 내리고 자신은 산 꼭대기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올라갑니다. 홍해를 갈라버렸던 그 지팡이입니다. 그 뭐 결과는 뻔하죠. 거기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의 지팡이를 하늘을 향하여 들어 올리고 두 손 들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기도에 손을 든 거죠. 모세의 기도에 손이 올라갈 때 이스라엘 군대는 적진을 돌파합니다. 손이 이제 피곤해갖고 모세도 사람인데 계속 손을 들고 있으면 이 손이 피곤할 거 아니에요? 손이 피곤해갖고 내려오면 아군이 이상하게 전쟁에서 밀립니다. 일진일퇴의 공방전 속에서 아론과 홀은 모세를 앉게 하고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잡아서 내려오지 못하게 하니 이스라엘 앞에서 아말렉이 패퇴합니다.
그 승전을 기념하여 제단을 쌓고 예, 뭐라고 했죠? 여호와 니시라 하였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이시요 승리가 되시는 분이다. 거기서 여호와 니시가 나와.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주님 나의 승리 되시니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이시요 승리가 되시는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말렉을 이 세상에서 씨를 말려버리기까지, 멸종시키기까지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겠다 하고 하나님 맹세하셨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린 대가가 너무나 혹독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렇고요, 인생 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눈동자를 그렇게 괴롭게 하고 건드리면요, 신상에 좋지 않습니다. 뭐 하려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복된 일을 해야지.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건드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암탉이 새끼를 품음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나오실 때에 제일 먼저 공격했던 백성이 아말렉 족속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시고 대대로 아말렉 족속이 멸종, 한 명의 씨도 남지 않을 때까지 씨를 말려버리겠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을 치는 것은 그들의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공격하는 거나 마찬가지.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에 그 성경 밑에 주석을 보면 아말렉의 공격 행위는 여호와의 보좌를 향해 감히 손을 든 것과 같다고 쓰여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스라엘에게 나중에 왕이 생기고 다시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씨도 남기지 말고 진멸, 짐승들까지 다 진멸하라고 엄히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듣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어도 하나님 말씀을 무겁게 들어야 되는데, 무섭게 알아야 되는데, 말씀을 가볍게 듣고 노략질하기에 바빠가지고 아말렉 왕과 좋은 것들을 살려두는 죄를, 불순종의 죄를 짓고, 그 죄 때문에 사울왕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왕위를 잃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다 나오죠.
더 후에 에스더서에 가보면 유대인들을 전멸하려는 자가 있었는데 그가 바로 아각 사람 하만, 아말렉 출신입니다. 그게 신기하잖아요. 상계 하나님 백성과 아말렉 사이에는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가 아말렉 출신 아각 사람 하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 전부를 몰살하려고 시도했으나 결국 에스더 왕후의 믿음의 헌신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거꾸로 유대인들을 해치려 한 하만과 아말렉 족속들이 참화를 당하게 되죠. 예. 그걸 이제 그 아말렉이 참화를 당해요. 아말렉. 참, 그러니까 이, 이 싸움이 계속되는 거예요. 세월이 흐르면서. 영적으로 보면 교회와 아말렉인 마귀와의 싸움도 계속 어떻게 하든지 마귀 사탄은 초대교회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 다 핍박해서 죽여버려고. 예. 주의 열두 제자들 다 잡아 죽이고 교회를 핍박해서 다 없애버리려고. 근데 하나님은 자신의 교회를 눈동자같이 아끼사 지금까지 하나님이 온 세상에 주의 교회들을 세워놓잖아요. 이 구약 출애굽기에 등장한 아말렉과의 전쟁이 영적으로 보면 주님 오시고 마지막 끝장을 낼 때까지 계속되고 있다. 우리는 우리 편에서 하나님이 싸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편이기 때문에 결코 지지 않습니다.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여러분, 아말렉은요, 쭉 거슬러 올라가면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입니다. 처음에는 골짜기에 살았죠. 골짜기에 거주하면서 농사를 짓지 않으니 노략질을 일삼고 유다 남방 광야에서 세력을 키워갑니다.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두 민족이 싸울 것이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고 예언했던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 아말렉의 이름의 뜻은, 하, 이런 것까지 아시는 분들은 성경 공부를 철저하게 하고 막 노트에 적고 막 그런 분들이 이제 배웠어도 또 잊어버려요. 아말렉의 이름의 뜻은 골짜기의 거주자. 골짜기의 거주자. <laughs> 저희들이 골짜기에 거주하면, 골짜기에 거주하니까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사람들 약탈한다니까요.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성경에서 출애굽기만큼 상징성이 강한 성경이 또 없지요. 출애굽기에 나오는 모든 이런 그 모습들이 다 그냥 전 세대를 아우르는 것을 나타내는 다 그림자예요, 그림자. 애굽이 멸망할 세상을 뜻한다면 모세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앞서 언급한 만나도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을 예표한 것이죠. 예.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대신 예수님. 애굽을 탈출하고 홍해를 건넌 것은 다 아, 여러분이 짐작하듯이 아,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어? 홍해를 건너서 구원받은 것은 우리 같은 죄인들이 참 예수님의 피공로로 아, 참 하늘나라 가게 되는 것. 그런 게 다 출애굽의 그 구원의 여정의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행한 것은 없었다. 우리의 구원도 전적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에 기인합니다. 그러면 여기 광야길에서 만난 아말렉과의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이 직접 나서서 싸워야 하는 전쟁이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난 후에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지나가면서 아말렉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바로 타락한 육신의 공격이죠. 내 영혼이 조금만 피곤해져도 꼴짜기에 숨어 사는 자, 아말렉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거는 누구나 예수 믿는 사람 누구나 예외가 없어요. 아말렉한테 맨날 공격받는 게 지면은 이제 영적으로 이제 약해지고, 지면 순간적으로 마귀의 밥이 되고, 이기면 할렐루야 강건하게 됩니다. 맨날 육신과 싸움. 이기는 길은, 이길 수 있는 길은 모세처럼 기도의 손을 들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여호수아처럼 육신을 말씀의 칼로 쳐서 복종시키는 것. 이것이 바울 사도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면서 자기와의 싸움을 실토한 그런 말씀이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 노록수 이것이 죽어야 돼요. 이것이 살아가지고 자꾸 교만하고 싸우고 내 생각, 내 고집대로만 하려고 그러고 그래갖고 부부싸움을 했었고, 그러니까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야 돼. 주여, 이 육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애굽에서 나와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전진해 갈 때에 아말렉이 쳐들어왔습니다. 가장 약한 부분 후미부터 공격을 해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육신이 약한 부분을 틈타서 아말렉 같은 사탄 마귀가 죄악이 우리를 공격할 때 모세의 기도의 지팡이, 여호수아의 칼날, 아버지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기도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주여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